금융위원장님, 작년에 취임하시고 대통령께 독대 형식으로 업무 보고하실 때 대통령께서 당부하신 얘기 혹시 기억나시나요? 가계부채 관리 빈틈없이 하라라고 지시를 하셨고, 한덕수 총리도 취임하면서 가계부채 해결을 위해서 모든 정책 수단 동원하겠다라고 하셨고, 추경호 경제부총리도 1호 지시로 가계부채 관리 뽑았습니다. 위원장님도 올해 연두 보고 때 복합위기 원인으로 과잉부채 뽑으셨고요. 그런데 지난 3월 저점으로 가계대출 총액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택담보대출 급격하게 늘어가고 있는데요. 금리 오르면 가계대출이 줄어들죠. 그런데 올 2월 이후에 기준금리는 3.5%로 그대로 유지되는데 주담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결과만 보면 지금 정부가 가계부채 관리 실패한 상황 아닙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은 무조건 부채만 늘리는 게 하나의 목적이라고 그러면 저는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최우선 과제로 정부가 과연 가계대출 관리 선정해서 추진하고 있느냐? 저는 의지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대통령께서 인수위 시절부터 얘기하신 게 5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 출시하겠다고 했고, 또 취임 이후에는 민생 대책으로 대출 규제 완화안 꺼내 들었습니다. 둘 다 잘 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근데 모순되는 부분이 분명히 발생하는 거죠. 한국은행이 작년 6월부터 이 규제가 계속 이렇게 완화될 경우 주택가격 상승 기대, 그리고 가계부채 증가세 다시 확대되면서 금융 불균형이 축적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작년 11월에 주택담보대출 규제 완화하는 계획 또 발표했습니다. 더 놀랍게도 위원장님이 연두 보고하실 때 과잉대출 문제라고 했는데 금융위는 특례 보금자리론 운영하겠다라고 발표하고 신청받았습니다. 이게 전부 대출 늘리고 유동성을 늘리는 정책입니다. 이러면 대통령, 총리, 경제부총리, 금융위원장님 다 말로는 가계부채가 가장 큰 문제라고 하면서 정작 정책은 정반대 방향, 오히려 대출을 장려하는 정책은 또 그대로 유지를 하는 겁니다. 저는 이게 최우선 과제가 맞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의 의지가 보여지지 않고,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모순되는 정책 때문에 실패하고 있다라고 보는데요. 올 5월에 금통위 의사록 보면 특례 보금자리론이 가계대출 반등의 원인이라고 지목하고 있고, 7월에 금통위에서도 이 부동산 대출 규제 완화로 주택가격 반등 조짐, 가계부채 다시 증가 전환하는 모습이 있어서 그동안의 정책 노력의 성과가 무산될까 우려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지적이 되니까 정부는 8월 돼서야 특례 보금자리론 일부 중단하고 또 50년 만기 주담대는 은행들 잘못이라고 몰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책임 떠넘기기 아닌가 싶은데요. 은행들 얘기를 들어보면, 아니 대통령 공약인 50년 주담대 도입했는데 왜 우리에게 책임 묻냐. 금리 인하라고 해서 낮췄더니 이제는 또 금리 올려서 대출 조이라고 하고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이 금융당국의 문제는 문제의 원인은 쏙 빼고 현재 상황만 보고 지적을 하는 좀 유체이탈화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가계부채 대출 우선순위에 뒀다면 정책 실패고 아니라고 하면 국민 기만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능력이든 무책임이든 대통령, 총리, 경제부총리, 위원장
뭐 정책 모순이라는 말도 사실은 공감을 안 하고요. 은행들이 최근에 6월달, 7월달 막 늘린 거, 이거는 기본적인 상식을 갖고 있으면 저는 그런 상품 안 늘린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순전히 그냥 어쨌든 대출 늘려서 수익을 확보하겠다는 노력으로밖에는 읽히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말씀하신 걸 보면 이번 정부의 특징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무오류의 정부입니다. 한 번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그러면 은행권한테 다 지금 책임을 떠넘기는 거 아닙니까?